점심 준비하고 있어요. 아, 이게 왜 카메라에 얘는 돌아가는 거 어떻게 하지 모르겠다. 보글보글 된장찌개 있더라고요. 맛있겠죠? 이게 지금 녹동 임시 거처집이에요. 아침에 우두 들어가서 아버지랑 야미파파하고 점심은 아이고, 물 있나? 아이고. 점심은 된장찌개하고 김밥을 싸들고 국일수산으로 갈까 생각 중이에요. 왜냐면 거기 오라버니가 우리를 또 모든 사람을 끔찍이 좀 챙기고 오지랖을 많이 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래갖고 김밥 싸서 휘리릭 말아서, 다들 그렇잖아요. 밥은 혼자 먹는 것보다 여럿이, 나는 그렇더라고요. 혼자 조용히 먹고 싶을 때도 있는데, 그리고 대부분 보면은 여러 사람이 같이 먹을 수 있는 게 더 좋아요. 저는. 바비언니는 그렇답니다. 우히히히. 항공샷으로 항공샷. 아, 부천 법당에 장비가 다 있었는데 그쵸? 알만한 분들은 다 아실 건데 그게 지금 계속 나랑 인연이 안 될런지 내 건데도 불구하고 나한테로 오질 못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 혼자 요렇게 여기는 지금 녹동 임시로 머무는 곳이거든요. 여기서 그냥 마침 또 여기 보살님이 한부모 가정인데 애가 셋이에요. 네. 아이고, 여기도 관세음보살이야. 애기가 또 지 사촌 오빠 장애인 애기까지 데리고 있어. 아이고, 장사한 뭐해. 새끼들 밑으로 돈 다 들어가지. 아이고, 그저 애들 티 없이 키우려고 애들 하라는 대로 다 맞춰주는데 내 새끼가 아니니까 내가 뭐라고 못하는데 참 안타깝군요. 안타까. 단무지 넣고 넣고 넣고.
저 손 씻었어요. 괜히 오해하실래. 오해는 하지 마. 자, 아우, 이거 우엉. 제가 집에서 채 썰어서 만들었어요. 사 먹는 것보다 훨씬 나. 100배, 1000배. 지덜. 띠리. 자, 이제 이래갖고 잘 말으면 되겠죠? 자두가 그랬잖아요. 잘 말아줘. <laughs> 꼭꼭 눌러줘. 이렇게 또 쉽게 김밥 한 줄이 완성됩니다. 저는 김밥 사용 안 해요. 습관이 돼서 그런가 봐요. 어렸을 때부터 굳이 김밥이 필요 없더라고요. 여기다가 이게 항상 놓을 때는 밑에다 물이나 참기름 안 바를 거면은 여기 밑에 있죠. 벌어진대. 김 끄트머리가 밑으로 가게. 이렇게 놓으셔야지 다 김밥이 자동으로 지네들이 거기에 딱 뭉쳐져요. 자리가 없다. 없으면 만들어야지 뭐. 으차차차. 한 줄 됐거이. 아, 몰라. 지금 우리 많은 분들이 또 짝지는 어디 두고 혼자 이렇게 있냐라고 말씀하실 텐데, 짝지가 어제 저한테 좀 실수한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 그렇게 했더니 나 혼자 간다고 했던 근산에서 혼자 간다 하니까 그럼 나 thank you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혼자 왔어요. 와서 밥 안 치고 김밥 준비하고 이렇게 싸들고 가면 그 모든 대한민국 자영업자분들이 고생들이 많잖아요. 항상 위가 안 좋으시고 역류성 식도염을 달고 사시잖아요. 남들 밥 먹을 때 밥 장사하고 배달 가야 되고 팔아야 되고 하니까 에이구, 다들 고생들 하셔 진짜. 근데 <laughs> 그거를 천직으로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에이 짜증나, 에이 짜증나 이렇게 사시는 분도 계실 거고. 그래도 저는 그럽니다. 제가 보니까 이 긍정이라는 아이가 못 이겨. 누구를? 부정을. 부정이 항상 져. 그래요. 그 아이가 져. 그러니까 마인드 자체가 조금 좋죠. 좀 편안한 마음으로 항상 서비스업이니까 웃으면서 고객님을 응대를 하시면 돈 주고 사 먹은 사람도 기분 좋고 파시는 분도 손님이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하면 기분 좋지 않을까요? 근데 심히 좀 내가 낸데 하면서 또 장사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 뭘 믿고 그러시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하면 나 같으면 먼저 안 가. 안 가지, 안 가고 싶지. 아이고, 근데 나 같은 중은 이제 빌어먹는 중이라 뭐 보시가 들어오면은 뭐 바닥에 던져줘도 주워 먹고, 응? 흙 묻었으면 흙 털어내고 먹고 하면 되는데 중도 사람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돈이 있을 땐 내 돈 주고도 뭐 떡볶이도 사 먹을 수 있고, 응? 튀김도 먹으러 갈 수 있고. 그런데 이제 가서 이제 그런 대우를 받으면 못마땅하다 그거지. 아, 수근수근거리는 거 좋아. 뭐 얘기하고 뭐 수근수근 쑥덕거리는 것도 좋아. 네, 그런 태도는 조금 전 그러면은 악을 품고 와요. 장사 잘하고. 저희가 지금 네, 녹동하고 금산하고 가까우니까 웃지방 내려오신 분들은 녹동을 걸쳐 가야지 금산을 갈 수 있거든요. 우도를. 그러니까 요 오시면은 제가 요 회센터 우리 오라버니도 알고 뭐 손해 안 보시게끔 뭐 회도 자연산으로 드시게끔 이렇게 딱 거시기 하고 또 이제 회 자시고 아침에 이제 딱 법연이네 집에 와서 시래국이나 배추국 이런 거에다 딱 해장하시고 얼마나 좋아요, 얼마나. 근데 이게 사람들이 뭐 직장에 속해 있거나 하시면은 그 주말에 너무 멀어, 그쵸? 오기가 쉬운 일이 아니야, 내가 생각해도. 근데 제가 또 이제 사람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또 언제든지 부담 갖지 말고 오세요. 뭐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보시고. 저도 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모르는 게 뭐지? 나쁜 게 아니거든. 모르는 걸 나 아는 척하는 건 나쁘다고 생각해요. 뭐 당연히 다 알 분야가 있는데 그걸 어떻게 다 알아. 천재도 모르겠다. 그쵸? 세 줄째? 깜짝 놀랐어. 옆에서 찍찍찍 소리 나길래.
땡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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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초 속김밥. 이게 경상도에서는 땡초김밥이 있어요. 경상도 계신데 땡초김밥도 경상남도 쪽 마산하고 경남 고성하고 통영 지점 본 것 같은데 몰라, 고성 지점은 장사 아직도 잘 돼. 근데 진주는 장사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 근데 이게 또 몇 년 전 얘기지. 이렇게 땡초를 해갖고 요렇게만 말아, 양념해서. 그러면 땡초김밥. 제가 지금 하는 거는 땡초 속김밥. 이름이 이렇더라고요. 근데 맛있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음식을 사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집에서 많이 해 먹거든요. 아기 때부터 저는 저기 된장라면, 미역라면 어렸을 때부터 다 해 먹었었거든요. 근데 좀 시대의 흐름이 좀 빠른 것 같아. 그러니까 시대의 흐름이 빠르다고 또 좋은 건 아니야. 모든 걸 내게 되고 이게 돼야지 그게 장사 수완이라고 하죠. 근데 뭐 난 어차피 장사가 아니니까. 근데 요즘에는 중들도 빌어 먹으려면은 옛날만 했지. 자영업자분들 이렇게 힘든데 탁 발라가는 것도 예의도 아니고. 근데 한 번씩 수행 삼아서 나가는 건 좋은 것 같아요. 수행 삼아서. 나를 수행 삼아서 가는 건 괜찮아. 가면 나가면 되게 재밌어요. 이런 분들 저런 분들 세상 참 재밌습니다. 얼마나 재밌는지. 우리 석중이 오라버니는 오라 그래도 오지도 않고 맨날 배고파 배고파. 세상 그러면서 혼자 치즈 먹고 빵 먹고 내가 좋아하는 거 다 먹고. 여기는 참고로 뭐지? 깡촌 시골은 아닌데도 그런 아니 김. 없는 줄 알았는데 있지롱. 그래서 롯데리아도 없고요. 나는 이 뭐지 중학교 때 처음으로 먹어봤거든요, 햄버거를. 맛있었어요. 근데 뭐 못 먹었던 것 같아. 자주 못 먹었던 것 같아.
그리고 저희 어렸을 때만 해도 가공식품이 그렇게 막 엄청 지금처럼 잘 나오진 않았거든요. 막 어묵을 먹으면 모래가 씹히고 햄 먹으면 그 비계 알갱이 있죠. 그게 동그랗게 막 씹혀. 아, 나는 못 먹겠더라고요. 그 뒤로 도시락은 항상 김치 아니면은 참치 캔을 간장하고 장조림식으로 하는 거야. 야채 조사갖고. 그럼 맛있어. 그래갖고 계란 후라이 하나. 근데 늘 김치였던 것 같아. 뭐 친구들이 이것저것 싸도 뭐 안 먹으니까 그거를 먹으라고 해도 맛이 없는 걸 어떻게 먹어. 근데 걔네들이 이제 입맛에 맞으니까. 우리 오빠하고 남동생은 항상 햄이 있었던 것 같아. 저는 아기 때부터 그런 거를 일체. 이제는 좀 먹어. 이제는 가공식품인데 이렇게 생고기 구워 먹는 거 못 먹고 회도 못 먹고 먹어봤자 그 음식 먹어 이겨내는 것도 수행이라 했는데 저는 안 됩니다. 안 되시는 분도 많이 계실 거야 아마. 근데 이게 때에 따라 틀려. 보시를 받으면 그거 먹어줘 또. 근데 내 돈으로 사갖고는 안 먹어, 목이 안 넘어가더라고. 희한하죠? 이게 남들이 봤을 때는 이 종교인이라는 게 보면 이해 못하시, 이게 그 종교를 믿고 있어도 아, 뭐 때문에 저러지? 라는 분 되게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그게 좀 그래. 나도 약간 이걸 어떻게 설명하지 애매할 때가 있어. 아휴, 이렇게 힘드냐 오늘. 비가 와서 그런가? 아니면 항상 저 같은 경우는 잠을 하루에 많이 자면은 4시간. 그건 이제 컨디션이 좀 많이 안 좋을 때 그렇게 자고, 아니면은 두세 시간, 3시간도 많다. 근데 그 정도. 그리고 이제 한 번씩 낮잠을 자는데 요즘에는 낮잠도 안 잘라 그래요. 그래야지 저녁에 진짜 누가 업어가도 모르고 옆에서 싸움을 하고 총소리가 날라다니면 모르게 자버려. 그러면은 되게 편안해요. 숙면이라.
짜잔. 자, 이렇게 해서 법연이의 김밥 싸기는 끝. 참 쉽죠? 아, 쉽다 쉬워. 어우, 무거워. 짜잔. 제동아, 김밥 먹으러 와. 뭐 소고기 넣고 싸줄게. 그럼 저는 이제 채비해서 나가야 되니까 그만. 법연이여랑.